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360도 회전 메탈 쿨링홀 노트북 거치대는 실용적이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적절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목과 허리 부담을 줄여줍니다. 쿨링홀이 있어 발열 문제 해결에도 효과적입니다. 4위입니다. 홈플래닛 메탈 쿨링홀 노트북 거치대는 견고한 디자인과 발열 관리로 사용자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해 고개 숙임을 예방하며 안정적인 사용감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홈플래닛 메탈 쿨링홀 노트북 거치대는 높이와 각도 조절이 자유롭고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발열 방지 기능도 뛰어나고 목과 어깨 부담을 줄여줍니다. 다만 무게가 있어 이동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와이드형 메탈 쿨링홀 노트북 거치대는 높이와 각도가 조절 가능해 자세 교정에 도움을 줍니다. 최대 17인치 노트북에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발열 문제를 차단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1위입니다. 휴대성과 가성비가 뛰어난 알루미늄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동이 편리해 카페나 도서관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북목 방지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 추천합니다.